자, 그래서 제가 오늘 고른 차량 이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맨날 똑같은 차량 가져와서 죄송한데 정말 매력적인 차량이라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BMW 5 시리즈 F10 528i고요. 2011년 6월식입니다. 9년이 조금 안 됐고요. 키로수는 96,000km, 1년에 한 10,000km 조금 더 뛰었고요. 이 정도의 키로수는 그냥 이제 서울 시내 도심에서 출퇴근 용도로 탔던 차량으로 추정됩니다. 이 차량은 고속도로를 출퇴근한 차량은 아닙니다. 고속도로를 출퇴근한 차량이 1년에 10,000km를 뛰었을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근거리 시내 주행을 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그러니까 9만 km가 완벽하게 시내 주행을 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F바디 528i는 대부분이 2.0 터보인데 초기는 직렬 6기통 3000cc로 나왔고요. 이 차량은 직렬 6기통 3000cc입니다. 6기통과 4기통은 넘을 수 없는 4차원의 회전 질감 차이가 있습니다. 기술이 아무리 발전해도요. 물론 요즘에 나오는 벤츠 4기통 디젤 엔진 타보면 정말 진동이 없고 회전 질감도 너무 좋아서 정말 외계인 데려다가 고문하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4기통 디젤들도 요즘에 정말 좋아지기는 하지만 그래도 4기통과 6기통은 물리적으로 구분되는 회전 질감이 있습니다. 크랭크축을 720도를 6으로 나누면 120도, 6기통은 120도마다 쳐주고 4기통은 180도마다 쳐주기 때문에 이게 물리적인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고요. 이 차량의 보험 이력을 보면 명의 변경 1회고요. 용도 이력은 없습니다. 그리고 내차 피해는 323만원, 타차 가해는 130만원. 제 영상을 쭉 보신 분들은 대충 이제 이 정도 가격만 봐도 뭐 이거 별거 없네 이런 생각 딱 드실 겁니다. 하나씩 보겠습니다. 차량은 2011년 6월 15일날 최초 등록됐고요. 2020년 1월 8일날 소유자 변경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딜러 상사 명의로 변경이 된 것 같고요. 이 차량은 완벽하게 1인 소유 차량입니다. 신차로 출고해서 1인이 타다가 최근에 딜러한테 판매된 차량이고요. 사고 이력 보겠습니다. 2015년 12월 25일 날 257만원 내차 피해가 있는데요. 부품 0원, 공임 76만원, 도장 180만원. 사실 수입차는 한 200만원 정도면 거의 범퍼 교환만 해도 200만원 나오기 때문에 뼈다구를 먹은 사고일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거의 외판 수준의 사고인데 실제로 내역이 부품은 교환이 없고 공임과 도장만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임 도장이 70만원과 180만원인 거 보니까 거의 뭐 판금 도장 한 두 판 정도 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별거 아닌 거죠. 그 다음에 2012년 3월 15일 날 66만원짜리가 있는데 금액만 봐도 별거가 아닙니다. 더 이상 생각할 필요가 없지만 봐도 부품도 교환이 없고 공임 14만원, 도장 51만원. 이건 뭐 도장도 아니고 약간 스크래치 정도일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타차 가해는 2012년 3월 15일, 2012년 3월 15일 요 같은 날이고요. 자기 차도 별거 아닌데 타차는 조금 더 많이 나오긴 했네요. 타차는 130만원입니다. 부품은 61만원, 공임은 26만원, 도장은 42만원. 2012년 3월 15일에는 두 차가 서로 이제 비빈 거죠. 서로 비볐는데 상대차가 조금 더 피해 액수가 큽니다. 그 이유는 모르겠는데 추정컨대 대부분 이제 비비면 서로 피해가 비슷한데 상대차가 조금 더 피해 액수가 큰 걸로 보건데 상대차도 아마 수입차였을 가능성이 조금 있어 보이긴 합니다. 왠지 뭐 아님 말고요. 근데 어쨌든 뭐 수리 내역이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사고로만 봐도 이날 사고가 별거 아니지만 뭐 상대차 물어준 걸로 봐도 별거가 아니라는 걸로 추정이 됩니다. 보통 이 정도 보험 처리한 사람이 큰 사고가 났는데 보험 처리를 안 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보험 처리가 아예 없으면 오히려 조금 더 수상할 때도 있지만 보험 처리가 요 정도 있으면 오히려 더 믿음이 가서 나쁘지 않습니다. 아주 좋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겠습니다. 제가 무슨 말 할지 아시죠? 항상 하는 얘기 있죠. 여기서는 외판 문제 없고 뼈다구 문제 없습니다. 여기서는 외판 문제 없고 뼈다구 문제 없습니다. 뼈다구 문제 없으면 그 뼈다구 위에 얹어져 있는 powertrain, 엔진, 미션과 구동축에 충격을 먹은 적이 없기 때문에 중고차를 사는 입장에서는 그 구조물만 내가 사온다. 나머지 그 내부의 내장재 전자제품이나 외부 껍데기는 내가 고쳐서 탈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는 그 구조물만 완벽하게 온전하게 바퀴만 돌면서 탄 차, 정상적으로 운행만 된 차, 키로수는 많아도 상관없어요. 충격만 먹지 않은 차를 사시면 됩니다. 깜빡이가 안 들어와요. 블랙박스가 안 달렸어요. 라디오가 안 켜져요. 브레이크 등이 안 들어와요. 전혀 상관없습니다. 저는 그런 건 중요하게 생각하진 않아요. 물론 이제 그런 것까지 마지막에 살 때는 좀 체크를 하면 더 좋죠. 오프라인에서. 실제로 그냥 온라인으로 구입해도 그런 게 대부분 문제일 가능성은 없고요. 뼈다구를 먹지 않은 차는 그렇게 심각한 잡소리가 날 가능성이 기본적으로 없고요. 연식에 의한 잡소리는 날 수 있죠. 그거는 뭐 신차를 사도 연식이 되면 나는 잡소리 아닙니까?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래서 이 차량은 이제 사진을 좀 보겠습니다. 외부는 아주 디자인이 좋죠. 뒤쪽 모양도 예쁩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외부에는 전혀 튜닝을 한 흔적이 보이지 않고요. 휠도 아마 528i의 순정 휠로 추정되고요. 타이어는 한국 타이어고요. 벤투스 S2AS가 달려 있습니다. 타이어와 이 외장 상태를 보면서 제가 느끼는 게 있는데요. 이 차주는 한국 타이어 벤투스 S2AS는요, 이 타이어 가격이 상당히 비싼 편입니다. 그리고 이 타이어는 실제로 구입을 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타이어가 가격대가 되게 애매해요. 요 타이어랑 이제 동급이 금호 타이어의 TA91 마제스티 모델인데 이제 양대 산맥이거든요. 국산 타이어의 프리미엄급 저소음 컴포트 타이어 4계절에 이제 금호 타이어 TA91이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합니다. 그러니까 한국 타이어가 조금 더 비싸요. 이제 브랜드 값 때문에 좀 그런 걸로 추정이 되는데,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타이어 가게에서 타이어를 선택할 때 이제 보통은 금호 타이어 마제스티 TA91을 조금 더 이제 권하는 경향이 조금 더 있죠. 마진이 조금 더 남기도 하고 소위 얘기해서 가성비가 조금 더 좋다고도 볼 수가 있고요. 이제 문제는 한국 타이어는 벤투스 S2AS는 가격이 꽤 비싸기 때문에 이제 이 가격이면 수입 타이어로 가거든요. 왜냐하면 미쉐린의 MXM4 뭐 이런 것들은 의외로 미쉐린 같은 게 브랜드 대비 가격이 생각보다 또 합리적인 면이 좀 있어요. 그래서 뭐 미쉐린은 브랜드가 워낙 명불허전이기 때문에 이게 이 가격 주고 이거 갈 바에는 미쉐린의 MXM4 가지 뭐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사실은 뭐 그 외에 다른 브랜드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그 외에 다른 브랜드 예를 들면 뭐 컨티넨탈의 뭐 프로컨택트 TX인가 지금 생각이 정확히 안 나는데 제네시스 순정으로 달려나오는 타이어 있잖아요. 뭐 그것도 도매 쪽으로 납품되는 물건들 중에 은근히 가격이 되게 좀 싸게 풀릴 때가 있거든요.
그런 거 보면 웬만한 또 국산 타이어 못지않게 싸게 풀릴 때가 있어요. 그리고 뭐 브리지스톤 뭐 이런 것들 중에서도 약간 에코 타이어 이런 것들은 또 되게 싸게 풀리는 타이어들이 좀 있고요. 사실은 이제 또 타이어 업체에서 한국 타이어 벤투스 S2 AS 정도를 달 가격이면 이거 할 바에 무슨 수입 타이어 이거 가세요 이렇게 좀 권하게 되거든요. 한국 타이어 벤투스 S2 AS는 이 차주가 이거를 달겠다는 강렬한 의지가 있지 않는 이상 이 타이어를 장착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게 꽤 비싸고요, 오프라인에서. 얘기가 긴데, 그래서 차주가 이런 사람은 제 생각에는 이렇게 가성비를 중시하기보다는 좀 구매력이 있는 사람이고요. 2011년도만 해도 이게 거의 10년 전이니까 이때만 해도 수입차가 지금보다 또 적던 시절이고, 그래도 528i를 신차로 출고할 사람이면 520d 대비 그래도 휘발유 차를 뽑는 사람이면 유류비에 대한 민감도가 좀 떨어지는 사람이기도 하고, 뭐 이런저런 점을 고려할 때 구매력이 좀 있는 사람으로 추정되는데, 이 타이어만 봐도 이 차주가 조금 돈이 좀 있는 사람이다 싶은 생각이 좀 됩니다. 그런 생각이 좀 되고요. 엔진룸을 보면 엔진이 상당히 길죠. 보통 이제 520d 같은 경우 휠 하우스 기준으로 여기쯤에서 엔진이 끝나는데 직렬 6기통이라서 조금 더 앞으로 삐져나옵니다. 그래도 다른 차들에 비하면 굉장히 깊숙하게 쑥 들어가 있는 엔진이죠. BMW의 아주 전형적인 특징 중에 하나죠. 자, 내부에 뭐 어떤 거 하나 건드린 게 없고요. 잡다한 부착물들이 전혀 없는 거를 보면 차주가 굉장히 순정 상태를 좀 유지하는 차주로 추정됩니다. 96,000km 특별한 건 없고요. 이 계기판이 약간 구형 계기판이라서 낡아 보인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실제로 타보면 이 구형 계기판이 오히려 더 예쁘기도 합니다. 이게 밤에 보면 생각보다 되게 예쁘고요. 후기형이 이제 디지털 계기판인데 그 디지털 계기판이 오히려 디지털 계기판 치고는 좀 디지털계의 초창기 계기판이기 때문에 약간 그 해상도가 좀 떨어지거든요. 자세히 보면 오히려 조금 좀 후져 보일 때도 있어요. 이게 생각보다 밤에 보면 예뻐서 나쁘지 않습니다. 실제로 구입하면. 자, 그 다음에 뭐 특별한 내용은 없고, 여기 이게 그 오토 홀드 누르는 버튼인데 요거를 되게 자주 눌렀나 봐요. 저는 이거 안 누르는데 오토 홀드 기능 자체를 잘 안 쓰는데 이걸 왜 눌렀다 말았다 하는지 이해가 잘 안 가네. 이걸 평소에 왜 누르죠? 왜 그런지 잘 모르겠네요. 매트는 이제 차주가 좀 갈아 놓은 것 같고 굉장히 차를 좀 깨끗하게 썼던 차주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트위터가 없죠. 그러니까 이 BMW는 오디오에 대해서 굉장히 좀 인색합니다. 그래서 그래도 이게 거의 한 7천만 원 정도 하는 출고가 차량이었을 텐데 트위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트위터가 없으면 여기 이제 미드 스피커만 있는데 1억짜리 앰프를 달아놔도 트위터 없으면 고음의 치찰음이 나지 않기 때문에 좋은 소리가 날 수 없고, 이 차는 오디오 소리는 아마 안 좋을 겁니다. 보나 마나요. 그러니까 BMW는 진짜 오디오가 참 되게 인색합니다. 되게 인색하죠. 근데 이제 오디오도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핸들 뭐 특이사항 없습니다. 이게 초창기에 서라운드 카메라를 달아줬습니다. 이것도 오히려 장점이고요. 물론 요즘 것들에 비하면 좀 이게 좀 떨어져 보일 수도 있기는 한데 어쨌든 달려있는 것도 좀 특이하죠. 그 다음에 뭐 뒤에도 깨끗하고요. 제가 여기서 좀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요. 이 BMW는 이 F바디는 버튼을 누르다 보면 이게 좀 벗겨지거든요. 여기가 벗겨집니다. 요런 거를 보면서 이 차주가 이런 거를 버튼을 많이 눌렀구나 뭐 이런 걸 볼 수 있고요. 외관이 하나도 튜닝되어 있지 않고 타이어를 보건대 좀 구매력이 있고 차주는 남자고요. 대단히 보수적인 성향입니다. 보수적인 거는 정치적으로 보수적인 게 아니고 굉장히 국산품, 그냥 한국 타이어 뭐 이런 거에 대한 좀 애착이 있는, 그리고 절대로 튜닝을 하지 않고 재산이 있고 구매력이 있는 차주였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 다음에 뭐 이런 썬루프 있고 특별히 꾸며진 건 없고요. 이거 특이한 게 보면 블랙박스가 지금 잘 안 보이는데 블랙박스를 안 달고 탄 건가 싶기도 하네요. 조금 믿어지지 않는데 요즘에 블랙박스 안 달고 타는 사람도 있나요? 차주가 연세가 꽤 많은 사람인가 싶은 생각이 약간 들기도 하고 조금 요건 좀 이해가 안 갑니다. 정확하게 확인을 못 해봐서. 뭐 그 외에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자, 엔카에서 진단을 한 번 더 받았는데요. 외판 문제 없고요. 프레임, 뼈다구 문제 없습니다. 엔카에서 진단을 한 번 더 받았기 때문에 이 차량은 정말 외판과 뼈다구가 교환이 없는 차량이고 절대로 사고차가 아닙니다. 뭐 절대로라는 말을 함부로 쓰기 힘들지만 거의 사고차가 아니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이 차는 2011년식 9만 킬로 뛴 528i인데 가격이 1650만 원이에요. 자, 이제 요 밑에 보면 동급 매물이 나옵니다. 5 시리즈 f10 528i인데 2011년식의 528i 매물의 가격이 나옵니다. 여기서 보시면 요 매물들이랑 이제 비교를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1540만원, 1150만원, 1500만원, 1500만원, 1070만원. 자, 이제 싼 게 비지떡인데 왜 싼지 보겠습니다. 1150만원 먼저 볼게요. 자, 보험 이력 오픈 안 돼 있죠. 그냥 나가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1070만원짜리 요거 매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험 이력 보시면 얘는 조금 생각할 거리들이 있는데 보험 처리 내역이 317만 5천원이고요. 명의 변경 횟수가 2회입니다. 2011년식인데 2회인데 첫 번째 차주가 한 3년 탔고요. 두 번째 차주가 한 5년 탔고요. 뭐 연식 대비 이 정도 명의 변경은 뭐 나쁘진 않고요. 그리고 보험 처리 내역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 이거 생각해 볼 거리들이 좀 있긴 한데 지금 이 차를 보는 건 아니니까 키로수가 20만 킬로이기 때문에 키로수 때문에 이제 가격이 많이 빠진 거고요. 그러니까 이 차에 대해서는 조금 고민해 볼 여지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5, 600만 원 싸게 사면서 키로수가 많은 거는 닥신은 이렇게 뭐 민감하게 생각하지 않으니까 그냥 5, 600 싸게 사고 이런 걸 살까는 고민해 볼 여지가 있기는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1,500만 원짜리 매물 그냥 몇 개만 볼게요. 예를 들어서 요거 보겠습니다. 제가 방금 보여드린 매물보다 100만원 정도 저렴한 매물인데요. 보험 이력을 보면 용도 이력이 있습니다. 명의 변경 횟수 6회고요. 100만원 싸다고 이걸 사는 거는 전혀 현명하지 않습니다. 그쵸? 1,500만원짜리 또 다른 매물 보겠습니다. 제가 추천한 매물보다 150만원 저렴한 매물인데 성능 점검 기록부가 오픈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냥 나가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보여드린 이 차량은 동급 매물 대비 가격이 비쌉니다. 키로수도 적어서 가격이 좀 비싸고요. 차량의 상태도 대놓고 좋기 때문에 이 차량을 판매하는 딜러도 제값 받고 판매하려고 가격을 그냥 호가를 불러놓고 있습니다. 뭐 살려면 사쇼, 뭐 이 차의 진가를 아는 사람이 사러 올 테니 나는 싸게 팔 생각은 없습니다 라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차는 찜을 30명이 해놨어요. 그러니까 30명이 이 차를 지금 굉장히 관심 갖고 보고 있는데, 엔카의 아이디를 갖고 로그인을 해서 찜을 할 정도면 중고차 전문가들인데, 전문가들이 30명이나 찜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차량이 판매되는 건 가장 중요한 요인은 가격인데, 가격이 싸지는 않기 때문에 이 차량이 판매가 바로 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이 차량은 진지하게 고민해 볼 가치가 매우 있습니다. 저도 사고 싶습니다. 1600만 원이면 거의 아반떼 가격인데요. 아반떼 신차 사느니 이거 사서 6기통 3000cc BMW F바디 프레임 외판 멀쩡한 powertrain 구입해 와서 정비하면서 타겠습니다. 뭐 이것저것 고치면서 타겠습니다. 저는 뭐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뭐 정비 비용 많이 들지 않냐. 1000만 원 들어도 2600만 원짜리 차가 되는 거죠. 가치 있다고 생각합니다. 1500만 원 든다. 3000만 원짜리 차가 되는 거죠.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 정도까지는요. 1500 들여서 수명이 5년에서 10년 늘어난다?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뭐 조금 오버긴 하지만요. 어쨌든. 실제로 그렇게까지 수리비가 들진 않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 보는 게 이제 보통 이 판매의 딜러의 성향을 보는데요. 이 딜러분은 이제 강서구 매매단지 쪽이고요. 이상하게 보면 그 강서구 매매단지 쪽이 괜찮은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제가 특정 지역을 좀 그렇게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그리고 이 딜러분의 매물을 전체적으로 보면 뭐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1인 신조 차량, 1인 신조 차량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것도 완전 무사고, 완전 무사고 그렇게 돼 있고, 이거 1인 신조, 그다음에 완전 무사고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1인 신조. 그러니까 딱 중요한 편들을 딱딱 적어 놓거든요. 그러니까 2016년부터 활동하셨고 누적 판매량도 170대. 그리고 뭐 딜러증 올려놓으신 것도 다 좋습니다. 이런 거 다 좋은 건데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대단히 매력적입니다. 저도 사고 싶습니다. 사고 싶습니다. 정말 사고 싶습니다. 저도 진지하게 그냥 소장하고 싶은 생각이 좀 있는데 고민이 많이 되네요. 근데 제가 지금 비트코인을 안 했더라면 이 차를 2대 이상 구입하고도 남는데 비트코인 때문에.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